자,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정보의 장으로서의 인터넷, 이런 것들은 결국 정보의 장, 다양한 정보가 공유되는 장이라는 인터넷의 특성상 나오는 것입니다. 잊혀질 권리는 이러한 인터넷의 특정을, 특성을 부정하는 것이기도 하는 동시에 그 자체의 입법 과정에 있어서 현재의 입법 방향과는 굉장히 다른 극단적인 방향을 추구하는 권리입니다. 그리고 잊혀질 권리의 극단적인 활용 가능성에 있어서 우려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두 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자, 후반전까지 끝난 현재 상황, 토론평가단 어떤 평가를 내려주실까요?
이제 고지가 눈앞이다. 물러설 수 없는 한판 승부. 결승 진출을 향한 박빙의 접전. 삼십 인 토론평가단의 선택을 받을 팀은 탄탄한 논리에 용감한 토론어, 핵심을 찌른 한김에끝까지. 과연 결과는?
네, 용감한 토론어 십칠 대 십삼으로 토론평가단으로부터는 우세한 평가를 받았습니다. 그러나 어, 아직 심사위원의 평가가 남아있고요. 일단 심사평을 들어보시도록 하죠.
지금 현재 이 법제화도 유럽에서 추진되고 있는 그 현재 진행형인 상황이라서 어, 이번 그 배틀 주제는 아주 좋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두 팀 다 논리적으로 전개해 나가는 데는 무리가 없었고 역시 사 강전에 오를 만한 팀이 올랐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그 용감한 토론어 쪽에서는 사람들의 좀 더 많은 호응과 설득을 얻기 위해서는 지금 어떤 피해 사례들이 있다는 걸 충분히 설명을 해줬으면은 좀 더 본인들의 취지를 끌어가는 데 도움이 됐을 거예요.
어, 우리 한김에끝까지 팀이 상당히 중요한 논점들을 제공했다고 봅니다. 즉 인터넷의, 인터넷의 본질이라든가 혹은 이제 국민들의 알 권리, 표현의 자유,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법제화 이후의 부작용, 이런 문제들은 대단히 토론해 볼 만한 중요한 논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자들이 설득력 있게 받아들일 수 있게 이야기를 전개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, 그 점에 있어서 좀 이야기가 확장되지 못했다는 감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전체 토론이 좀 깝깝한 측면이 있었습니다. 아, 계속 그 논점들이 굉장히 현실적인 시야 속에서만 뱅글뱅글 맴돌았던 것 같습니다.
크게 보면은 이제 사생활 보호와 표현의 자유라는 두 가지, 어느 쪽도 소홀히 할 수 없는 두 가지 가치의 충돌인데 그 비중을 어떻게 하느냐, 그 조정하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 용감한 토론어 쪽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실례를 들고 나왔습니다. 예를 들어가지고 자기 경험을 얘기했죠. 어, 대자보에 올렸는데 이게 어느 날 인터넷에 떴더라라고 했고요. 반면에 어, 한김에끝까지 팀에서는 그 구체적인 신뢰가 조금 부족했지 않나. 저쪽에서 제시한 그 예를 먼저 반박을 해야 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아니 그거는 대자보에 있었던 걸 인터넷에 올린 그 사람한테 책임을 물어야 되지 않겠느냐.
두 번째, 자기 정당 소속이 왜 문제가 되느냐, 그걸 악용하는 기업이 문제고 그런 문화가 잘못된 거 아니냐, 이건 다른 문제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를 들어서 그런 경우 어떤 사람이 중립이 요구되는 어떤 공인 자리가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중립이 요구되는 어떤 위원회 자리 이런데 이 사람이 어떤 정당 가입을 한 적이 있었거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판단 자료가 되는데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저쪽이 얘를 무력화시키고 자기 애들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야 되는데
역시 사 강전에 오를 만한 팀이 올랐구나라는.
논리적으로 보면 굉장히 막상막하거든요.
가늠할 수 없는 승패. 과연 심사위원의 선택은?